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 점 사 버전 후반부 신캐릭 초구가 공개되었습니다. 출시 예정일은 팔월 이십일일이라서 뭐 이날이 올까 싶긴 하지만 어쨌든 두 달 넘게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구 캐릭터 외형은 아, 뭐랄까 무난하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밋밋해서 사성 같기도 한데 이게 아, 뭔가 어디서 본 듯한 의상이라고 생각은 했는데 진짜로 보니까 나부 엔피씨랑 아예 같은 의상입니다. <laughs> 이게 이렇게까지 복사 붙여넣기 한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나부식 유행인가요? 뭐 어쨌든 뭐 솔직히 뭐 사성 같아 보이는 게 아니라 실제로 엔피씨 복장이니까 그렇게 느껴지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한 것 같기도 하고 좀 아쉬운 느낌도 드네요. 아, 이게 진짜 모르겠습니다. 가슴 구멍이 없는 남캐가 나온 건 정말 환영할 만한데 그렇다고 해서 엔피씨 복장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하는 거는 <laughs> 뭐 초구 외형에 대해서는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구 설정은 선주 요청의 의사이자 책사, 뭐 제갈량 느낌인가요? 가만 보면 부채도 그렇고 제갈량 설정에 실론캐를 곁들인 그런 느낌인 것 같고 뭐 정확히는 의사 중에서도 약사인 것 같습니다. 선주 요청의 장군인 비소를 치료하는 게 목적이라고 하는데 비소도 신경원과 같은 장군급 캐릭인데 병이 있다는 거 보면 어, 이게 이럴수록 천년 동안 아무 탈 없이 건강한 신경원을 숭배할 수밖에 없겠네요. 일단 초구도 오피셜로 공개된 건 화염 공허 캐릭이라는 것 뿐인데 뭐 정황상 이것저것 뇌피셜을 해보자면 공허 운명의 길 캐릭터는 보통 두 가지 분류로 나뉘죠. 첫 번째는 카프카와 블랙스완, 게네빈 같은 지속 피해류 딜러, 두 번째는 은난과 페라 같은 공허 debuffer. 아마도 초구는 후자인 debuffer로 예상되고 아케론 파티의 파츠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아케론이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파츠를 받냐 라고 하실 수도 있겠는데 따지고 보면 아케론 출시일이 이 점 일 버전 삼월 이십칠일이고 초구 출시일이 팔월 이십일일이라서 거의 오 개월 만에 파츠를 받는 거라서 뭐 호요버스가 대놓고 밀어주는 아케론 치고는 그렇게 빠른 파츠 추가라고 보기도 어렵겠죠. 물론 아케론보다 에이에스가 급한 캐릭이 널리고 널렸지만 애초에 스타레일은 차갑기 때문에 모든 캐릭터한테 공평한 기회가 주어지는 게임은 아닙니다.
당연히 초구는 땀방울 페라나 은낭처럼 자신의 턴마다 평타, 스킬, 필살기로 디버프를 걸 수 있는 능력은 기본적으로 탑재해야 되고요. 뭐 지금보다 아케론의 필살기 스택을 더 늘려주려면 어벤츄린처럼 추가 공격을 하거나 아니면 우주시장 동해안 광추처럼 적 턴에 디버프를 걸 수 있어야 합니다. 어차피 아케론 필살기 스택은 한 번에 한 개씩밖에 쌓이지 않기 때문에 은낭처럼 한 번에 많은 양의 디버프를 걸기보다는 디버프를 걸 수 있는 기회가 많은 게 좋겠죠. 그래서 아마 추가 공격으로 디버프를 묻히기보다는 허구 이야기 지속피해 와류처럼 적턴이 시작되면 디버프가 걸리는 방식의 캐릭터가 되지 않을까 싶고, 이런 식으로 돌아갔을 때 아케론 스택 올라가는 게 지금보다 훨씬 빨라지겠죠. 초구는 방어력 무시나 바피증 같은 디버프적인 능력도 페라나 은낭보다 뛰어날 것으로 예상되기에 뭐 초구가 아케론의 파츠로 나온다면 필살기 회전율이나 화력이나 지금보다 한 단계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서, 또 아케론이 개초딩만큼 강해지는 건지 뭐 모르겠네요. 그래서 아케론 있으신 분들은 초구가 어떻게 나올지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초구는 아케론 파티 이외에도 debuffer와 어울리는 레이시오나 경류 또는 지속피해 조합에서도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차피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아케론을 가지고 계실 거라서 거의 아케론 파티로 계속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아케론은 초구랑 거의 평생을 같이 쓰지 않을까 <laughs> 싶기도 하네요. 그리고 초구한테 대놓고 의사라는 설정이 붙은 걸 보면 치유 능력도 가지고 있지 않을까 싶네요. 물론 초구가 공허 캐릭터라서 당연히 풍요급 힐량은 안 될 거고, 이게 debuffer가 풍요급 힐량을 가져버리면 진짜로 개쪼딩 캐릭터가 될 수도 있겠죠. 뭐 이미 어벤츄린이 보존이면서 딜까지 겸하는 딜탱으로 나와있긴 해서 아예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지만 아마도 초구는 debuffer 위주이고 힐량은 거드는 정도가 아닐까 싶네요. 대충 부연 필살기 정도의 뭐 소량의 체력 회복이 있지 않을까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어쨌든 관건은 초구한테 회복 능력이 있다면 풍요나 보존 자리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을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 뭐 개인적으로는 게임 밸런스적으로 보나 매출적으로 보나 그렇게 만들 이유가 없다고 생각은 하는데, 뭐 이것도 호요버스의 마음이니까 나와봐야 알겠죠. 만약 초구가 보존 풍요를 대체할 수 있다고 하면 사실 아케론 파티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파티가 고점을 보려면 싹 다 이 방어형 서포터를 초구로 교체해야 되기 때문에 뭐 사상 초유의 인플레이션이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웬만하면 그러지 않을 것이다 라고는 생각은 합니다.
여기까지 이 점 사 후반 신캐릭인 초구에 관한 후기 영상이었는데, 개인적으로 엔피씨 복사 붙여넣기 한 복장은 굉장히 아쉽지만 뭐 생각보다 성능 중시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차피 성능 좋게 나오면 또 많이들 뽑으실 거고, 특히 그 아케론의 파츠 캐릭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걸 거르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